5주간의 묵상학교가 마쳤습니다. 모든 성도가 매일 묵상하는 그날까지 묵상학교는 쭉 계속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2025년 사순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감사하는 사순절이 됩시다. 묵상 나눔학교를 수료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봄 대심방 기간을 가집니다. 성도님들의 가정이나 사업체에 심방 예배를 원하시는 분들은 준비되어 있는 신청서를 작성해 주세요. 4월부터 DNA 코스 훈련을 시작합니다. 1대1 동반자를 마치신 분들이 하시는 훈련으로 12주 진행됩니다. 우리 교회에 DNA를 배우는 훈련으로 참여자 7명과 스텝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다음 주 오후 예배는 브릿지 청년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종려주일에는 성찬 세례식이 있습니다. 학습 세례 받으실 분들은 준비해 주세요. 부활절 오후 예배에는 Passion Youth 주최로 찬양 경연대회가 있습니다. 참가비는 단체팀 10,000원, 개인팀 5,000원입니다. 본당 뒤 신청서를 강명숙 집사님에게 제출해 주세요. 다가오는 4월 5일 검정고시에 응시하는 우리 교회와 대안학교 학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마마클럽 부흥회가 4월 10일 오전 9시 30분에 세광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늘이 한 끼 금식기도 릴레이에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날입니다. 창원 경남의 마마클럽 부흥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새가족 공부는 12시 30분에 새가족실에서 합니다. 온 세상이 꽃으로 가득합니다. 우리 삶에도 말씀이 풍성하게 꽃피는 화창한 봄날 갖기를 소원합니다.